안녕하세요. 천신보살입니다.
오랜만에 인물 점사 시간이 왔어요.
인물.
네.
인물 누구지?
딱 지금 막 떠오르시는 게 혹시 있으실까요?
뭐 연예인 얘기하고 가수 할 거요?
네, 맞아요.
가수 누구요?
네. 선생님, 제가 사주만 불러드릴게요. 네.
사주마? 네.
네. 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자, 손에 재주가 많고 머리도 똑똑하고, 이 양반은, 이분은요, 자기 노력이 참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다방면으로 재주가 참 많아요. 자, 이런 분들은 손에 재주도 있고 머리도 똑똑하고 예능의 기질도 있고요. 혹시 텔레비 나오시는 분이에요?
네.
네. 자, 이런 분들은 우리 같은 사주가 있는 분이죠. 근데 이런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서울로 지금 한양으로 가 계시거든요. 그런데 자, 올 을사년의 사주를 봤을 때는요, 이분요, 많은 대중한테 이렇게 얼굴은 밝혀졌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뜨지는 못했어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분이 올해 을사년에 들어서서는요, 생각지도 못하게 이분이 여기저기서, 근데 이름 나요. 이름도 나고 소문도 나고, 그리고 어딘가 모르겠지만 자리를 이동 변동하실 거예요. 이동 변동을 해서 조금 내가 올보다는, 작년보다는 올해 조금 나은 해가 되죠. 그리고 어디 얼굴도 성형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아, 성형이요?
예. 그러고 나면 이 사람 또 괜찮아요. 그리고 올 여태까지는 이분이요 참 노력도 많이 하고 여태까지 한 만큼 자기가 원하는 만큼 성과를 많이 못 얻으셨거든요.
어, 네.
그런데 올부터는요, 을사년에는 이분이 내가 이제는 수확을 걷어들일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한 단계 나아져가고 또 한 단계 나아져가고, 많은, 자꾸 이게 대중이라 그러냐, 대중들 앞에서 자꾸 이름을 알려야 돼요. 근데 사실 이분이 많이 조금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이분이 어떻게 유튜브에서도 인기가 많았었나요?
네, 유튜브랑 이런 데 좀 인기 좀 있었어요.
네. 근데 이분이 방송국에서도 나오신 분이고 유튜브에서도 인기가 많으신 분이었는데요. 뭐랄까요? 여태까지 제가 이분이 좀 제가 봤을 때는요, 여태까지 씨앗들을 뿌렸다면 이제는 올부터는 걷어들이는 해가 되죠. 그래서 많은 누가 이렇게 손을 내미는 귀인이 하나, 둘, 두 명입니다. 두 분이 귀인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내 생일달에 양력으로 내 생일달이 되든 음력으로 내 생일달이 되든 이분이 서서히 시작을 해서 브라운관에서 우리 많은 대중들한테 얼굴 좀 익히는 시기가 좀 오실 겁니다.
네.
근데 이분 유튜브에서도 많이 떠갖고 계시는 분인데, 에?
네.
선생님, 지금 이분이 어딘가에 지금 되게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좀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을까요?
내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때까지 지금 씨앗을 뿌렸어요. 이분은 내 나름대로의 고집도 강하신 분이에요. 강해서 내가 뭔가를 하나를 시작하면 끝을 맺어요. 그래서 자존심도 강해서 누구한테 부모님이든 뭐든 이렇게 손을 벌리고 하시는 분도 아니에요. 자기가 스스로가 이걸 일어서 발판을 잡고 올려오셨던 분이거든요. 그런데 자, 이때까지 씨앗만 뿌렸을 뿐이지 걷어들이는 시기가 많이 그렇게 없었어요. 근데 욕심, 사람은 누구나 다 욕심이 있어요. 그런데 올 을사년에는 이분이 욕심을 좀 부리실만도 하죠. 왜? 열매가 열리면 내가 그 열매를 수확을 해야지 다음에 또 열매가 열리고 계속 수확을 해서 걷어들이는 시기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올해는 을사년에는 내가 앞으로 발판으로 뻗어서 나가는 시기가 되죠.
어,
자리도 이동이 되고요. 좋은 나한테 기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진짜 노력도 많이 하시고 내가 노력하는 만큼 성과를 이룰 겁니다. 그런데 집안에 누가 아프신 분이 계신가? 근데 조금 그런 거는 우환이 있어도 일단은 내가 하는 일에만 지금 자꾸 거기 지금 몰두를 하고 욕심이 많아요. 꿈이 많고 야망이 많은 사람이에요. 이분은 그럴 시기가 지금 딱 왔어요. 그러니까 슬슬 시작하셔도 돼요.
진짜 좋네요.
상반기가 보면 상반기 자 음력으로 자 3월 달부터 문 열립니다. 음력으로 자 빠르면 2월 달도 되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음력으로 3월 달에 슬슬 문 열려서 콱 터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한 번쯤은 내가 딱 수확을 거둘 시기가 바로 올해부터입니다. 또 다른 것도 질문이 있으신가요?
네, 선생님, 이분이요.
네.
정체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트로트 혹시 선생님 좋아하시나요?
아니 뭐 그렇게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요. 전 트로트를 아예 보지를 않습니다.
네, 이분이 미스터트롯3에 나오는 박지후 씨세요. <laughs> 누군지 모르시죠?
나 몰라요.
<laughs> 네, 지금 되게 인기도 엄청 많고요.
진짜 몰라요. 네.
늦은 나이에 이제 에어컨 기사를 하다가 지금 이런 예능 쪽으로 가고 있는 분인데 인기 엄청 많아요. 혹시 이분이 탑 7이라 그러거든요.
네.
거기에 들 수 있을까요?
가죠. 그게 바로 올 을사년입니다.
하는 그럼 1등은 혹시 가능할까요?
1등은 사실은 좀 약해요.
아,
1등은 사실은 좀 약한데 저는 지금 숫자 2가 보이거든요.
아, 네.
숫자 2가 보이니까 뭐 1등도 좋고 2등도 좋은데 근데 2등은 좀 아쉽죠. 이분이 욕심이 많거든요. 내가 아까 말씀드렸잖아. 이분이 욕심이 많다고. 자기 야망도 꿈도 욕심이 많아서. 근데 이분은 한 번쯤은 터뜨릴걸요.
기대해봐도 될 만하다.
네, 이분이 2등에서 딱 가면은 나만의 나만의 고집이 올라옵니다. 이분이. 그래서 그거를 더 발판을 잡고 1등으로 갈 수 있는 수준이 이분은 되죠. 난 모르겠는데 아까 지금 자꾸 유튜브 대중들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그 시기를 이제 거들드릴 때가 됐잖아요. 근데 성형 한 군데만 딱 했으면 좋겠다.
<laughs> 네.
나는 얼굴도 몰라요. 나는 저기 임영웅하고 좀 나오는 그 양반들밖에 모르지. 나는 그런 거 잘 안 봐서 뉴스밖에 안 봐서요. <laughs> 잘 모르니까요. 근데 이분은 그럴 시기가 올 을사년에 왔으니까요. 잘 하셔서 좋은 자리에 앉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뭐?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